오늘은 출근을 하는 날이에요. 처음 가보는 회사인데 이번 주는 거기서 짧게 일을 할 것 같아가지고 어떤 회사일지 저도 아주 궁금하네요. 이 티셔츠가 사실은 언제더라? 제가 한 사월인가 오월인가 그때 사놨던 티셔츠인데 처음 택을 떼고 입었답니다. 사실 이거는 뒤가 더 예쁜데 이게 보이려나? 어, 이번엔 어떤 회사를 가게 될지 가서 또 열심히 촬영을 하다가 오겠습니다. 뿅! 이번에 진짜 운이 좋은 게 더블유티씨까지 패스 타면은 칠 분 만에 오거든요. 근데 길 건너자마자 바로 맞은편이 오피스예요. 그래서 삼십 분도 안 걸리면 도착하는 그런.
Like permanently, you know? Like
야근을 했지만 기쁜 마음으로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. 프리랜서를 하면 좋은 게 야근을 해도 화가 나지 않아요. <laughs> 왜냐? 네, 야근 수당을 톡톡히 받기 때문에.
jooyorker 보고 있는 당신은 사랑입니다.
오늘은 어 뭐지? 아, 목요일입니다. 목요일. 얘는 진짜로 완전 초대박 득템한 그런 아이예요. 헬무트랭 그 샘플 세일을 갔다가 사실 별 기대를 안 하고 그냥 뭐 가볼까 하고 갔었는데 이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일부러 만들려고 해도 되게 어려운 진짜 예쁜 하늘색. 진짜 유치원생들한테 너 어디 한번 그려봐 하면은 꺼낼 법한 그 크레파스에 있는 하늘색. 그래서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어머 이건 내 거야. 그리고 이게 그냥 보면은 그냥 민자 티, 기본 티처럼 보이지만은 여기에 이런 아주 귀여운 뭔가 포인트가 있어요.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? 끄낙지 같은 것들이 여기 이렇게 막 아주 밧줄처럼 꽁꽁 동매져 있는데, 그럼 출근합시다 이제.
점심시간이에요. 와서 일찍 밥 먹고 오라고 하는 거 보면은 아마 오늘 늦게까지 후폭풍이 오- 몰아치지 않을까. 뭐 이따구로 이렇게 좁은 길이 다 있냐?
좋아요와 댓글은 언제나 환영.
오늘은 드디어 금요일입니다. 좀 이따 일 끝나고 되게 특별한 데를 놀러 갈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더 편하게 갈아입었습니다. 또 한동안 안 쓰다가 자꾸 캡모자에 다시 손이 슬슬 가고 있네요. 모자고 나발이고 일단 빨리 출근을 합시다. 사실 지금 뭐 필요한 게 필요한 파일이 있는데 그게 없으면 제가 일을 못 하거든요. 그래서 막 달라고 해도 답장도 없고 자리에도 없고 그래서 기다리다가 그냥 답답해서 나와버렸어요. 한 1시간 정도 놀다가 들어가면 뭔 해결 방안이 나와 있지 않을까.
좋아요 눌러주는 센스.
아, 이야, 도착을 했습니다. 다행이다. 특이하네. 아주 패션 people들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야. Thank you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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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en I was nine. Yeah, no, no, I was my father went off. He was a season ticket holder.
나는 버드라이트 먹을래. 깜짝아!
Calzo of Hasbrouck Heights. He's joined by.
짠!
It's a first down.
음. 근데 완전 이쪽이니까 우리한테 좋은 거잖아.
음.
그래서 그런 거야.
음. 약간 약한데 아까보다? 와! <laughs>